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 언론 뉴스를 보니까 징수권 소멸시효 이거를 이용해서 브로커가 접근해서 세금 안 내도 된다, 5천만 원 세금 안 내도 된다 하면서 그 중에 200만 원만 주라 라는 브로커가 기승을 피고 있다고 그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징수권 소멸시효의 5년입니다. 5억 미만은 5년, 5억 이상은 10년입니다. 그거는 2013년 1월 1일 기준으로 그렇게 연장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2013년 이전 거는 일괄적으로 5년이니까 5년 지난 거는 소멸이 됩니다. 지금 2013년 1월 1일 이후에 5억 이상의 거는 10년입니다. 그러니까 소멸시효가 아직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면 세금을 거둘 수 없습니다. 안 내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체납자가 되면 국세청은 꼭 압류를 합니다. 압류할 재산이 없으면요, 어떤 식으로든지 징수권 소멸시효 중단을 하려고 독촉 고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압류나 독촉 이런 거를 하게 되면 소멸시효가 중단이 됩니다. 그러면은 브로커가 하는 말이 전혀 사실이 아니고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아쉬운 사람 찾아가서 돈을 뜯는 것이죠. 그런데 압류나 이런 독촉, 고지 이런 게 없으면 징수권 소멸시효가 기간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국세청은 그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징수권 소멸시효 기산점을 통해서 항시 관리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관리를 못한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소멸시효 완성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로커가 하는 말은 잘 따져봐야 됩니다. 압류가 돼 있는지, 그리고 독촉이나 고지가 돼 있는지. 내일 이 시점에 완성이 된다면은 뭐 독촉이나 압류할 것이 없겠죠. 그런데 아직 시간이 남아있는 것들이다. 그럼 언제든지 독촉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아셔야 됩니다. 이거를 보니까 의외로 징수권 소멸시효 전문, 뭐 세금 체납 처분 소멸시효 전문, 뭐 이런 식으로 광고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세무법인에서도 자기들이 그 전문으로 한다.
제가 볼 때는 그거는 낚싯바늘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거를 광고를 해가지고 전문을 한다. 그런 전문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는 낚싯바늘이다. 제가 말한 것 이상으로 할 것이 없어요. 어려운 사람들한테 가서 돈을 뜯어내는 그야말로 전형적인 사기죠. 그렇게 된다면 압류나 독촉고지 이런 게 돼 있는 사람한테 어떻게 해서 소멸시효 완성된다고 돈을 달라고 그럽니까? 소멸시효가 완성이 된다 한들 그 브로커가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됐을 뿐이지. 그래도 항시 독촉을 하면은 고지 이런 것 해버리면은 중단이 된다 이겁니다. 중단이 되면 다시 처음부터 시효기간이 진행된다. 이런 점이 있습니다. 징수권 소멸시효는 딱 이 정도만 아시면 이게 전부입니다. 일반인들이 알기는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전문가들이 알려면 뭐 소멸시효 기산점부터 해가지고 또 문제점들이 원천징수 소멸시효가 어떻게 되느냐, 본세 소멸시효가 되면 2차 납세 의무자 소멸시효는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전문가들이나 아는 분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